그 끌어올리는 이마를 고정하는 방법이 재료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실로 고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렇게 생긴 거를 보면 뒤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낄 수 있는 이렇게 볼록 튀어나온 데가 있어서. 안녕하세요, 눈서코TV의 윤석호입니다. 오늘은 이마 거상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아니, 눈석호면은 눈이랑 코 얘기만 하면 되지 왜 갑자기 뭐 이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겠지만, 우리가 이마랑 눈은 같이 이렇게 운명 공동체 같은 거기 때문에 눈을 어떻게 뜨는지에 따라서 이마가 바뀔 수도 있고, 뭐 이마에 따라서 눈 뜨는 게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눈과 함께 이게 묶여 있는 분야라서 이마 거상술을 소개하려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럼 이마 거상을 많이 하는 연령층이 있나요?
나이 드신 분들도 하는 경우가 있고 젊은 분들도 하시는 경우가 있고, 그런데 사실은 많이 하는 연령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경우에 해야 되는지가 더 중요한 것 같은데요. 이마 거상술이라는 것 자체는 우리가 이마를 당겨 올리면 뭐 이마에 있는 주름도 펴지긴 하지만 그거보다는 근본적으로 이마가 당겨지면서 눈썹이 같이 이렇게 올라가서 그 효과를 보는 거라, 이 눈썹이랑 눈이 조금 가까우신 분들이면은 이마거상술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마거상술의 또 장점 중에 하나는 결국은 여기 있는 그 피부의 볼륨을 위로 당겨주는 거기 때문에 이제 이마라는 것 자체가 약간 울퉁불퉁하게 생겼는데, 이마거상술을 하면서 그 꺼져 있는 부위가 밑에 있는 그 피부의 볼륨으로 채워지는 그런 효과가 자연스럽게 생겨서 어떤 경우에는 이마에 지방이식을 한 것처럼 이마 거상만 했는데도 이마가 이렇게 봉긋하게 예뻐지는 경우도 덩달아 얻을 수 있는 효과입니다.
흉터랑 회복 기간은 어떻게 되나요?
우리가 구멍이 머리카락 안쪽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흉터가 있기는 있지만 머리카락 사이에 흉터가 숨겨지기 때문에 실제로 봐서는 머리를 뭐 살짝 내리거나 머리숱이 너무 없거나 그러지 않은 경우에는 대부분 가려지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마 거상술 같은 경우는 쌍꺼풀 붓기만큼 이렇게 팅팅 부어있는 그런 게 거의 없어서 회복기간이 오히려 쌍꺼풀보다 조금 더 빠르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영상 올렸잖아요.
네.
그거 보시고 오신 분도 계셨어요? 그럼 이마 거상과 이마 축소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이마 축소는 요 뒤에 있는 헤어라인이 이렇게 내려오는 거고, 이마 거상은 앞에 있는 이마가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는 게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요.
끌어올리는 게 이마거상, 끌어내리는 게 이마 축소.
엔도타인도 사용하시나요?
이마거상술을 할 때 그 끌어올리는 이마를 고정하는 방법이 그 엔도타인이라는 재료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고, 그게 아니면 실로 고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실로 고정하게 되면 고정할 수 있는 부위가 이렇게 한 개 한 개 거의 그 두 포인트 정도밖에 안 되는 어떻게 보면 좀 단점이 있습니다. 대신에 엔도타인이라는 거는 요렇게 생겼기 때문에 이게 가까이서 보시면 돌기가 보통 그 엔도타인이라는 요 타인 하나당 그 5개의 갈고리가 있기 때문에 요거 하나로 우리가 5부위를 걸 수가 있고, 그게 보통은 2개, 많으면 3개 정도 들어가는데 2개를 썼다고 했을 때는 10군데에서 끌어올리는 이마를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정이 오래가는 장점이 있어서 저는 특별한 사유가 아니면 대부분의 경우에 엔도타인을 쓰고 있습니다. 6개월에서 1년 사이, 8개월 전후라고 얘기하기도 하는데, 결국은 얘가 흡수돼서 분해돼서 다 사라져 버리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게 이마가 자리를 잡고 난 뒤에는 일정 부분 시간이 지나면 내 몸에 이물질이 남아있지 않다는 그런 장점도 있습니다. 쌍꺼풀이 없으신 분들은 안검하수가 있든지 없든지 어느 정도는 이렇게 약간 이마를 치켜뜨시는 그런 행동이 있는데, 쌍꺼풀 수술을 더 크게 해서 쌍꺼풀을 키우면 점점 더 불룩한 모양이 될 수 있어서 쌍꺼풀을 만들어 봤더니 눈이랑 눈썹 사이가 너무 가까워졌다, 이런 경우에는 이마거상을 하시면 쌍꺼풀이 덮이는 게 없어지면서 더 커지는 효과도 있고, 요 눈 두덩이가 조금 더 불룩한 느낌이 아니라 얄쌍한 느낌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쌍꺼풀 수술과 함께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